안녕하세요. 매일묵상. 오늘은 창세기 17장 9절부터 27절, 창세기 17장의 나머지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할례를 받는 장면이에요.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이스마엘을 낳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한테 하셨던 약속을 다시 한번 해주십니다. 이걸 가리켜서 언약갱신이라고 불러요. 언약갱신이 뭐냐면은 뭐 되게 간단해요. 그냥 언약을 새로 맺는 게 아니고 맺은 언약을 계속해서 기억하는 거죠. 예컨대 결혼식은 일종의 약속입니다. 언약이죠. 그렇죠? 죽을 때까지 서로를 사랑하겠다고 함께하겠다는 약속이죠. 그리고 기념일이 있잖아요. 기념일 때 뭐 하죠? 계속해서 그 결혼식 때 했던 그 약속을 떠올리고 기념일을 둠으로써 우리가 부부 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계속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일종의 언약, 약속한 걸 갱신, 다시 한번 떠올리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바로 언약갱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 그러니까 이제 15장에서 짐승이 쪼개지는 사이에 걸어간 거 그 있잖아요. 그 약속을 받고 다시 한번 이제 그 약속을 떠올리고 생각나게 하시는 일을 합니다. 그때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언약 갱신의 의식을 위해서 할례를 명령하시죠. 자, 9절부터 쭉 볼게요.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켜라. 그러니까 나를 믿으라 이거죠. 그렇죠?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 너희는 포피를 보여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그러니까 할례가 뭐냐면요, 일종의 포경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성 성기의 포피를 잡아떼서 이제 딱 자르는 그런 의식인데, 이건 어떤 의미냐면은 남성의 성기를 자르는 것과 방불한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자손을 계속 낳고 번식을 하려면 성관계가 필요하고, 그럼 성기가 필수적이잖아요. 근데 성기를 자르는 것과 방불한 의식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난 너에게 반드시 아들을 줄 거야. 네가 100살이든 무슨 몇 살이든 99살이든 그런 건 상관없어. 내가 너에게 자녀를 줄 거야. 너는 열방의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야. 이 약속은 너의 능력으로 지키는 게 아니야. 내 능력으로 지키는 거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심지어 성기를 잘랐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성기를 자르는 것과 방불한 의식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너와 그 이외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다 내 능력, 내 힘으로 이제 이 번식하고 번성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의 12절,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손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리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하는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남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그 저 백성 중에서 이후에 이제 할례를 받지 않잖아요. 그러면 단순히 할례를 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능력과 힘으로 산다라는 이 관계성을 무시한 거기 때문에 끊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또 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약속, 그러니까 언약의 이제 표시인 할례를 세우신 다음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라는 이제 사래와 달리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의미인 거죠. 근데 이 지점에서 이제 아브라함은 웃어요. <laughs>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면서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람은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뀔 때는 안 웃었어요. 근데 사래가 사라로 바뀔 때는 웃죠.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하갈로 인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아브라함한테는 생식 능력에 문제가 없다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사라는 생식 능력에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웃은 거예요. 웃으면서 이제 어찌 출산하리요. 그러는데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이 말하는 거죠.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그러니까 약속을 또 해주세요. 여러분 주일날 예배도 마찬가지로 일종의 언약 갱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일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듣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 또 매일 듣기도 하죠. 복음을. 그러니까 들음으로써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메시지를 전해 듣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결혼기념일날 새로운 정보를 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시 한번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함께하겠다라는 것을 약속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는 장면도, 그러니까 내가 너를 통해서 내 자손을 줄 것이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너를 번성케 하리라는 그 약속 있잖아요. 그 약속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사라를 통해서도요. 그러면서 이스마엘에도 약속을 주십니다. 이스마엘에 대해서는 내가 네 말을 들었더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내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웃긴 했어요. 웃긴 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래서 믿어서 어떻게 해요? 할례를 행하죠. 사실 아브라함이 이때 99세이니까 할례를 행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건강에 있어서도. 그렇지만은 순종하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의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믿음을 보였다는 거죠. 물론 이 믿음은 완전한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웃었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언약을 확인시켜 주셨고 아브라함은 용기를 냈습니다. 자, 이걸 염두에 두고 우리 적용을 좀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요, 약속을 믿고 신뢰하는 겁니다. 어제도 사실 이 이야기를 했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잘 못 믿는 걸까요? 어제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약속이 너무 커서요. 그죠? 근데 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약속이 우리의 안락을 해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그냥 적당한 약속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그냥 뭐 서울 시내 아파트 한 채를 좀 주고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좀 안락한 삶을 누리고 워라밸 잘 챙길 수 있게 해주겠다. 너 죽을 때까지. 그런 약속이면 참 반가울 것 같아. 그렇죠? 안 그러세요? 예. 근데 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네가 복이 될 거다. 이거 좋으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보고 당신 복덩이군요. 당신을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당신을 만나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죠? 이런 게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약속이에요. 이게 좋으세요? 예, 솔직히 말하면 귀찮지 않아요? 예, 사람들 사랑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안 믿는 거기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안 믿는 것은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보죠. 쇠렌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든 예인데요. 이제 이건 덴마크의 철학자이자 신학자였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되게 재밌는 예를 들어줘요. 어떤 왕이 이제 이 농부 하나를 만날 때 농부는 감히 왕을 쳐다볼 수도 없죠. 그러니까 왕이 농부에게 은혜를 주었다 그러면 참 고마운 거예요. 좋은 거예요. 신나겠죠. 근데 농부의 마음 가운데 왕이 그러니까 적당히 재물을 하사하거나 혹은 성은의 표시로 친서를 내려서 갑으로 간직하게 하는 정도로만 했으면은 이 일개 잡부로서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지만은 임금은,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지금 뭘 약속하는 거냐? 그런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요. 임금이 바라는 것은 이 품삯꾼이, 이 하찮은 농부가 왕자라는 격상된 신분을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부르심 받은 자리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는요, 단순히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하게 살도록 부르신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분의 신부 그리고 성부 하나님의 자녀로 영광스럽고 위대한 삶을 살면서 사람들에게 복이 되도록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사실 그냥 나 혼자 안락하게 살려는 사람은 이런 복이 반갑지 않죠. 그렇지만 그분은 여러분들을 그 자리로 부르십니다. 이걸 기억합시다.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려면요, 우리 자기의 자기중심성을 깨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할례 약속을 기억합시다. <clears throat> 할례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성기를 자르는 것과 방부라는 식이고, 이건 자신이 자신의 힘으로 생명과 자손을 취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걸 말해주죠. 그리고 예수님도 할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받으신 할례는요, 할례 8일날 이제 태어난 자 8일날 누가복음 보면은 이제 이때 이름을 받으시고요. 할례를 받습니다. 아브라함과 똑같죠. 아브라함도 할례를 받으면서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니까요. 근데 이 성경을 골로새서로 보면 자세히 보면요, 결국은 예수님 받으신 이 할례가 단순히 할례뿐만 아니라 예수님 받으신 할례를 더 큰 걸로 얘기해 줍니다. 골로새 2장 1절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할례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할례라는 게 끊쳐진다라는 의미거든요. 아까 우리 14절을 봤는데요. 할례를 받지 아니한 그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는 것도 이 포피를 끊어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할례를 안 받으면 또 끊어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상당히 상징적인 겁니다. 예수께서 할례를 받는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할례를 단순히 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할례를 받는다라는 거는 십자가에서 성부 하나님께 끊어지는 것을 가리키는 거라는 거죠. 할례는 흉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성기에 남는 흉터고 계속해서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만드는 흉터죠. 근데 예수님도 흉터가 있으셨어요. 예수께서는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옆구리에 넣어보라. 예. 예수님은 손과 옆구리에 창자국과 못자국이 있으셨습니다. 그분이 흉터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분은 그리고 부활하시고 나서도 흉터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데이비드 매티스라는 신학자는요, 이게 나타내주는 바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분이 영원히 영광스럽게 된 몸, 그러니까 부활한 육체에서도 못자국을 그대로 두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저도 흉터가 있어요. 여기 이 화상, 올해 초에 고기 구워 먹다가 기름 튀어가지고 난 화상 때문에 흉터가 있어요. 좀 희미해지긴 했는데, 이건 뭘 말해주죠? 이정규는 고기를 좋아한다 밖에 안 말해주죠. <laughs> 그렇죠? 고기 먹다가 흉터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딸을, 제 자녀를 정말 구해주다가 화상을 입어가지고 흉터를 가졌다면은 그건 제가 제 자녀를 사랑한다라는 걸 의미해주죠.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의 십자가에서의 흉터는요, 영원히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게 그분이 받으신 할례였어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면서 기도합시다. 우리 약속을 신뢰할 마음 더 달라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돌보아 달라고, 계속해서 순종할 마음 달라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흉터를 생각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확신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아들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흉터를 가지신 신이시여, 우리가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귀찮게 여길 때가 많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영광스러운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를 우리의 자기중심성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은혜로운 하루 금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